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귀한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병든 사회 회복의 길은 화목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여섯 번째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가리켜서 여러 가지 이제 정의를 내리는데요. 특별히 어떤 사회학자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가리켜서 병든 사회다, 이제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예, 사회가 많이 병이 들었다라는 것인데요. 이제 그 예를 들면서 몇 가지 좀 이렇게 부정적인 어떤 이, 이 대한민국의 상황들을 이야기하는데요. 하루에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이 어, 이천이십삼 년 작년을 기준으로 평균 이십칠 명, 예, 이십칠 점 정확하게 삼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물여덟 명까지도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세계 자살률, 예, 참 불명예스러운 일 위라는 것이죠. 여러분, 노인 빈곤율이 우리나라가 일 위랍니다. 그리고 술 소비량이 일 위고요. 부패지수가 일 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암 사망률이 일 위고 이혼하는 이혼율이 일 위랍니다. 그 밖에 좀 이렇게 좋지 않은 뭐 일 위를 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우리 사회가 밝은 면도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는 면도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 사회가 참 이렇게 뭔가 치료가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한 어떤 병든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 것은 맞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 마가복음의 이야기는 얼마나 우리 사회가 예수님 사는 그때나 지금이나 병들어 있는가를 아주 단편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어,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걸려 있습니다. 육체적인 질병, 예. 그리고 나아가서 귀신에 들린 이 정신적인 질병, 아, 너무나도 많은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누구 하나 그 병에 걸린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예, 어떤 그런 공적인 시스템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오롯이 그 병든 사람들의 그 몫인 거예요. 예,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뭐 요즘처럼 사회적인 뭐 어떤 뭐 의료 시스템이 잘 돼가지고요, 아니 그런 것도 아니고, 예, 병든 사람만 억울한 사회, 예, 참 병들어 있는 사회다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가 너무 잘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사회도 연약, 약자들, 병든 사람들을 외면하고 있고, 이웃 사람들도 그저 아무런 대책 없이 외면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 가운데 오늘 특별히 이 베드로의 장모가 이제 열병이 걸린 이야기가 마치 이런 배경 가운데 마치 이제 샘플 하나를 탁 집어가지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예수님이 들어가신, 보시면 이 시몬의 장모님 집에는 예수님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잘 보시면요, 그 집에는 예수님 외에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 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 사람들을 잘 보시면요, 그 상황, 예, 그 어떤 현상들을 잘 설명하고 평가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그러나 그 문제를 콕 집어가지고 해결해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도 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걸렸는데 그 열병을 치료해 주거나 그 열병 걸린 장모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 그 상황을 막 설명하는 사람은 많아요. 막 어떻게 진단하고 뭐 이것이 뭐 이래서 그러네 저래서 저렇네 말은 많이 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장모를 도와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를 진단하고 평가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뭐 왜 사람이 이렇게 자살을 많이 하느냐, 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우울증에 많이 걸리느냐, 이렇게 뭐 이것 때문에 그렇다, 저것 때문에 그렇다, 뭐 말은 많이 하는데, 그러나 결론적으로 그 문제를 탁 집어가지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딱히 찾을 수 없는 것이 또 하나의 또 문제라는 것이죠. 그 문제를 진단하고 문제를 평가하는 사람은 많은데 몸을 던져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배경 가운데 저자 마가가요, 이 아주 흥미로운 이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런 사회 가운데, 이 병든 사회 속에서 그러면 해결책이 뭐냐, 해결책이 뭐냐, 를 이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 십삼 절에 보시면 아주 의미심장한 어, 이 구절이 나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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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일 절인데 삼십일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예.
그러니까 누구도 고치지 못하는 그 장모의 열병을 예수님께서 이제 고쳐주시는데 그 장면을 마가가 딱 설명하는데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 이렇게 표현하죠. 예. 그럼 뭔가 이 단어를 딱, 이 문장을 딱 보면 머리에 연상이 됩니다. 아, 예수님께서 어, 병에 걸려 누워있는 이, 이 불쌍한 여인을 손을 잡아 이렇게 일으키는 장면이 연상이 되잖아요. 예, 연상이 됩니다. 여러분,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의 팔 장에 보시면 똑같은 이제 사건을 기록하는데요. 근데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 더 선명하게 이 구절이 이해가 됩니다. 예, 왜냐하면 마태는 이사야 말씀을 인용해서 그 의미를 설명을 하거든요. 예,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예, 구절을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 같은 사건을 두고 마태가 이사야의 말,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며 예수님께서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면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는 이 장면을 해설하는데, 이것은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친절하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마가가 말하고자 하는 해법이 뭐냐? 예, 이 병든 사회에 치료할 수 있는 해법이 뭐냐를 말하고 있는데 단순합니다. 손을 잡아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연약한 자들에게 손을 잡아주는 것이다. 예. 여러분, 법이 있는데요. 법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예. 법은 정말 최후의 보루죠. 예. 정말 이 법은 우리 삶의 최소한의 기초가 되는 것이지 모든 문제를 다 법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막 징계하고 처벌하는 것은 한계가 있죠. 징계하고 처벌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느냐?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오늘 마가가 오늘 이, 이 문제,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본능적인 한계, 이 고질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를 설명하면서 그것은 예수님처럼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주는 사랑과 위로가 해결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 사회는 과거에 비하면 되게 물질이 많이 풍족합니다. 예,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질은 풍족한데요, 반면에 마음의 병은 더 깊어집니다. 외로운 사람이 더 많고 우울한 사람이 더 많고 마음이 공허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죠. 왜 그럴까요? 예. 물질은 더 넘쳐나는데 <clears throat> 어, 육신은 점점점 비대해지고 살은 찌는데 영혼은 자꾸 자꾸 말라가는 거죠. 왜 그럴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예. 그러면 돈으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어떤 사람이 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결이 안 됩니다. 근본적인 해결을 할 수 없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의 방법이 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예. 복음의 정신인 위로와 사랑으로만 그것이 해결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마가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뭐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이제 화제가 되는 뉴스가 하나 있는데요. 이 교황이 이제 서거를 했습니다. 프란체스코 어, 교황이 어, 며칠 전에 이제 서거를 했는데 되게 이제 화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역대 교황과는 다르게 그분의 삶이 굉장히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분이 늘 약자와 함께 했다고 합니다. 약자. 예. 다른 교황들도 뭐 물론 그렇게 살았겠지만, 근데 유독 이분은 늘 약자 편에서, 예, 거의 매일매일 가자지구에 있는 이, 이 가자지구의 그 난민들에게 전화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그 사람들의 앞, 앞 기도, 위에서 기도해주고 늘 약자들 편에 섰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겸, 검소하게 살았는지, 통상적으로 이제 교황보다 낮은 추기경, 뭐 저는 카톨릭 잘 모르니까 이제 교황보다는 낮은 추기경이 한 달에 생활비를 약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선 안쪽에서 받는답니다. 근데 이 프란체스코 교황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이렇게 어 그 이제 임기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한 푼도 받지 않았답니다. 생활비를. 예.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무보수로 예, 어, 봉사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면서 남긴 유산이 십사만 원 다 남겼답니다. 십사만 원. 물론 뭐 혼자 계시니까 가족도 없고, <laughs> 네, 뭐 그럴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럼 그게 쉽겠습니까? <laughs> 네, 딱 십사만 원. 그러면서 본인이 죽으면서 남긴 유언이 큰 감동이죠. 자신이 죽으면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교황은 성베드로 성당 안에 이렇게 이제 유해를 모신다고 하는데, 자기는, 자기는 죽으면, 예, 성베드로 성당에 화려하게 묻지 말고 성당 외곽에, 예, 아무런 좀 장식도 하지 말고 이름 하나 새겨가지고 평범하게 묻어달라, 이렇게 유언을 남겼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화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보도를 보면서 이제 저에게 좀 감동, 제가 감동받은 부분이 하나 포인트가 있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제 그분이 일단 다큐멘터리 중에 한 부분에서 이렇게 이제 발췌를 했는데, 사회에 큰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 무엇이 필요하냐? 어, 무엇이 필요하냐? 큰 변화는 작은 미소와 유머로 가능하다. 예. 그러니까 뭔가 변화, 사회의 어떤 변화를 우리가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뭔가 큰 결단이나 큰 헌신이 필요한 게 아니고, 예, 내 이웃을 향하여, 상대방을 향하여 웃어주는 그 미소, 미소. 예. 그리고 웃겨주는 유머, 어, 이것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좋은 세상, 행복한 세상으로 변화시키는, 예, 아주 좋은 방법이다. 예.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분이 참 실용적인 교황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실용적이더라고요. 너무 이제 어떤 그 성경의 말, 어려운 말, 교리적인 말을 너무 쉽게 이야기 딱 풀어가지고. 그래서 이분은 늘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잘 웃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예. 의미 있는 말 아닙니까? 예. 누군가에게 인상 찌푸리지 않고, 화풀이 하지 않고 웃어주고, 예, 좀 썰렁한 농담이라도 이렇게 던지면서 그것으로, 그것만으로도 우리 사회가 얼마나 밝아질 것인가. 예. 어, 우리 뭐 같은 개신교 측은 아니지만 그 뉴스를 보면서 계속 화제가 되고 있는 좋은 어떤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마더 테레사 수녀가 이런 말을 했죠. 세상에는 빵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도 많지만 작은 위로와 사랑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을 잡아주는, 정말 위로해주는, 사랑해주는 그런 따뜻한 그런 위로의 교회, 위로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이제 고쳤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그 집으로 찾아옵니다. 막 모여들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함께 있던 제자들이 병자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데요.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여러분, 우리 두 번째로 좀 주목해야 돼 해서 봐야 될 단어가 있는데 데려오다라는 말입니다. 이 삼십이 절에 예수께 데려오니라고 할 때 이 데려오니라는 단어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이 데려오다라는 이 헬라어가 어떤 단어냐면 어, 이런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예전에 중매 서는 사람 있잖아요. 중매. 예, 이 중매쟁이라고 하죠. 남자와 남녀, 총, 처녀 총각을 이렇게 이어주는 사람을 중매쟁이라고 하잖아요. 그 중매쟁이의 역할을 연상시키는 단어가 데려오다라는 단어입니다. 예. 신학적인 용어로, 성경적인 용어로 바꾸면 화목, 화목케 하다라는 단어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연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이렇게 어, 어, 좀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 예, 싸운 사람, 뭐 이렇게 갈등이 있는 사람들을 손을 잡고 손을 잡고 이렇게 딱 손을 연결시켜주는 사람. 예. 요것이 데려오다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거든요. 예. 화목케 하다, 화목케 하다. 예. 그래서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이라는 말, 라틴어로 다리를 놓는 사람들 이렇게 번역합니다. 예, 다리를 놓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이 어, 이, 이 원수된 이 관계를 예, 중간에서 예, 다리를 놓는 사람, 화목케 하는. 예. 여러분, 이 땅의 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이 있는데 뭐냐? 우리가 이 화목케 하는 중요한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 화목케 하는. 여러분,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낙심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를 전해서 예수님에게 소개를 시키는, 다리를 놓는, 화목케 하는 사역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보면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도 많고요. 여전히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면 아마 참 이렇게 너무 이렇게 좀 강팍한 사회, 너무 폭력적인 어떤 사건들이 많죠. 화를 참지 못해가지고 최근에 아파트에 불을 질러가지고요. 알고 보니까 층간소음 문제 때문에 불을 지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환자복을 입고 칼을 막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휘둘러가지고요, 사상자를 발생하기도 하고. 여러분, 만약에 저는 이렇게 막 그런 뉴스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저런 사람이 예수님의 복음을 만날, 만났더라면, 예수님의 사랑을 좀 경험했더라면 어땠을까? 예. 결과론적으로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겠지만, 그럼 그들의 삶이 좀 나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좀 안타까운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갈치 있잖아요. 갈치. 예, 갈치 구워 먹으면 참 맛있죠. 갈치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되게 날카롭고 예민한 생선입니다. 어, 갈치는 칼처럼 세로로 이렇게 서서 잠을 자거나 먹이를 잡는, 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생김새 때문에 갈치를 한자로 칼도자를 써가지고 도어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빳빳하게 서서, 서서 이렇게 있는답니다. 성격도 날카롭고 아주 예민하답니다. 갈치가 이제 먹이를 못 먹으면 자기 꼬리를 막 이렇게 갉아먹는데요. 그만큼 성격이 예민하고 또 물 밖으로 나오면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금방 예, 어, 죽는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밴댕이 아시죠? 밴댕이. 예, 밴댕이도 갈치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예민한 생선 중에 하나랍니다. 예, 그래서 옛 속담에 밴댕이 소갈딱지라는 말, 부정, 이런 말이 있잖아요. 속이 좁고 옹졸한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가 그렇게 부르죠. 예, 밴댕이도 굉장히 실제로 보면 성격도 급한 생선이랍니다. 밴댕이도 물 밖으로 끌어올리면 막 팔딱팔딱 뛰다가 빨리 이렇게 자기 이 화에 못 이겨가지고 예, 빨리 죽는답니다. 여러분, 살다가 보면 우리가 이 갈치 같은 사람, 예, 밴댕이 같은 사람을 만날 때가 있죠. 예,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에 막 화를 푸럭 내고 막 성질 부리고 자존심 세우고 고집 부리는 사람 만나게 됩니다. 예. 제가 좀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예. 제가 좀 굉장히 신경질적인 사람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예. 이제 굉장히 어릴 때부터 좀 이제 어머니부터 어, 어머니께 많이 맞았거든요. <laughs> 제가 사고를 많이 쳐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늘 신경질적이고 자존심 세고, 예. 막 그랬는데 목사 되고 난 뒤에 좀 사람이 좀 조금, 예, 조금 이제 조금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런 사람 만나면 피곤하잖아요. 굉장히 피곤합니다. 예. 뭐 말도 하면 너무 날카롭게 막 반응하고 대화가 잘 안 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참 이런 사람을 만나면 피곤하고 막 상대하기 싫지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위로, 예수님의 격려, 이런 복음을 전해주면 예, 그런 사람도 변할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을 가지고 예수를 만나면 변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예, 정말 이 화목의 어떤 어, 사역을 잘 감당하면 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나온 팝송 가사 중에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라는 팝송이 있습니다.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예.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입니다.
그대 지치고 서러울 때 두 눈에 어린 눈물 씻어주리라. 외로운 그대 위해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되어 그대를 지키리라. 그대 외롭고 외로울 때 그대를, 그대 지친 영혼을 위로하리라. 그대 마음이 흔들릴 때 그대 위해 나는 기도하리라. 예. 어, 복음성 같습니다. 예, 참 누군가가 눈물 흘리고 있을 때 내가 눈물을 씻어주겠다. 외로운 사람이 있으면 어, 내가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되어서 참 위로의 한마디 건너, 건, 건네주는 것. 지치고 힘들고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 인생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직접 내가 그렇게 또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이 참 병든 사회가 어, 희망이 조금씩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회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고 우리가 예민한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런 사회 속에서 교회의 역할, 우리의 역할이 있습니다. 손을 내밀고 예수님처럼 위로해주는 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정말 그들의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할 수 있도록 예수를 소개하는 그런 화목의 사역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험한 세상에 참으로 복음의 다리가 되는 우리 행복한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